솔로몬은 자기 아버지가 그렇게도 짓고 싶었던 그 성전을 하나님께서 내 아들이 지어 바치리라 하셔서 성전을 하나님 앞에 봉헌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기도문 중에 일부를 보면 열왕기 상권 팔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 절까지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만일 이 땅에 기근이나 전염병이 있거나 곡식이 시들거나 깜부기가 나거나 메뚜기나 황충이 나거나 적국이 와서 성읍을 에워싸거나 무슨 재앙이나 무슨 질병이 있든지 막론하고 한 사람이나 혹 주의 온 백성 이스라엘이 다 각각 자기의 마음의 재앙을 깨닫고 이 성전을 향하여 손을 펴고 무슨 기도나 무슨 간구를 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사하시며 각 사람의 마음을 아시오니 그들의 모든 행위대로 행하사 갚으시옵소서. 주만 홀로 사람의 마음을 다 아심이니이다. 그리하시면 그들이 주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주신 땅에서 사는 동안에 항상 주를 경외하리이다. 아멘. 어, 일찍이 종교개혁자 말틴 루터는 한 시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마귀를 이길 수가 있고, 두 시간 기도하면 자기를 이길 수가 있고, 세 시간 기도하면 하나님의 보좌를 움직일 수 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모든 사람들이 밖에 출입을 금하고 있는데 이때야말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고 주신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이 없네요. 필요 없는 걱정 말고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 성도들이 엎드려 기도하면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셔서 코로나 십구 아니라 코로나 백이라도 하나님께서 물리치고 승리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또 이번 기간 동안에 하나님께서 이 땅에 이단을 척결시켜 주셔서 정말로 하나님의 순수한 복음으로만 우리 한국교회가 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사람을 미워하면 안 되지요. 이단 그 악마의 사상, 그걸 우리가 미워하고 척결하고 해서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주위를 가만히 살펴보면 세상 사람들 우리를 보고 믿는 사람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자기들은 안 믿는 사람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어떤 사람은 그 믿으나 마나요? 죽은 뒤에는 어떻게 될지 누가 알겠는가? 살아있는 동안에 예수 잘 믿는다고 해도 고생 바가지로 오는 사람들이 있고 자식들도 제대로 안 풀린 사람들 많대. 그러나 우리는 안 믿어도 사업만 잘 되고 자식들 잘 풀려. 그 믿는 것도 안 믿는 거 뭐 무엇이 다를 게 있어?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내가 믿는 것이 무엇인가? 누구를 믿고 무엇을 믿어야 될 것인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 정말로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이걸 제대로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 그리고 우리가 무엇을, 누구를 믿어야 될 것이냐? 그리고 어떻게 믿어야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에게 일어나느냐? 이걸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여러분, 믿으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줄을 믿습니까? 또 아멘이 또 적어요. 뭐 소리 지르면 뭐, 뭐 기운 나갈까 싶어서 그럽니까? 이 예배당 안에서 하나님 다 죽이십니다. 걱정 마시고, 여러분 제일 걱정할 사람은 누구냐? 군산교회 원로 목사 권성만 목사입니다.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저는 폐 한쪽이 어긋나버려 없어져 버렸잖아요. 그리고 오른쪽도 삼분의 일은 나가버렸어요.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말할 수 있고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셔서 언제까지 살게 하실지는 모르지만은 여러분 모든 염려를 다 주께 맡기고 담대하게, 그렇다고 해서 막 함부로 설치라는 얘기 아닙니다. 믿음으로 우리가 승리해야 될 줄을 분명히 믿습니다.
먼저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 줍니다. 믿음이 없으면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부간에도 선생님과 학생 사이에도 물건을 파는 사람과 사는 사람 사이에도 길 걸어가는 사람도 여러분, 우리가 믿으니까 살아가는 것이지 믿지 못하면 못 살아요. 여러분, 깜깜한 밤이 되면은 옆에 지나가는 사람 못 믿으면 저놈이 언제 칼로 나 씻어줄지 모른다. 그런 불안해서 어떻게 삽니까? 여러분, 더욱이나 부부와 부모와 자녀 사이, 여러분 제일 가까운 사이일수록 믿음이 있어야 모든 생활이 제대로 될 수가 있습니다. 가까이 산다고 해서 그냥 잘 사는 거 아니에요. 믿음이 없으면은, 가족 사이에 믿음이 없으면은 절대로 제대로 사는 거 아닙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표본적인 백성으로 만드셨어요. 첫 인간 아담이 하나님 앞에 죄 지은 거, 뭐 때문에 죄 지은 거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하나님을 제대로 믿었다 그러면 이거 선악과 따먹지 말아라. 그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었으면 안 따먹을 텐데 마귀라는 놈이 뱀을 통해서 와서 야, 이거 먹어. 먹어야 너희들이 더 행복해. 그러니까 거기에 쏙 빠져가지고 먹어버리잖아요. 우리 인간의 가장 본질적인 죄가 뭐냐? 믿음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인간의 비극이 시작이 되었고 오늘까지도 이 세상 끝날까지도 이 세상의 비극은 가정도 교회도 사회도 국가도 장사하는 모든 것도 다 모두가 믿음이 없으면 거기에 문제가 생기고 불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야, 아브라함부터 불러내셨습니다. 내가 우리 인간들에게 기대를 걸고 별의별 은혜를 다 주어도 심지어 자연을 통해서까지도 이 인간들을 가르쳐 주어도 인간들이 나를 믿지를 않는다. 그러니 너부터 나를 제대로 믿는 이 본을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서 네 자손들이 살아갈 때 믿음을 보고 나를 믿게 하자. 그래서 아브라함을 불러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어디 어디 지점 정확하게 몇 킬로미터 거기 어떤 뭐 동서남북 어디로 가라가 아니라 그냥 하나님께서 불러내셔서 내가 네게 그냥 가라고 하는 땅으로 계속 가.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두말하지 않고 그날 바로 짐보따리 싸고 그 가족과 함께 조카 롯도 따라왔지요. 하나님 앞에 순종해서 그 아들 이삭, 손자 야곱 때까지 이르러서 그가 살아있는 동안에 모든 것을 믿음으로 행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백 세 때에 얻은 아들 열두 살쯤 되어서 이제는 제 모든 걸 생각할 수 있는 그때 됐는데 이 아들을 잡아서 생으로 목을 치고 배를 가르고 팔다리를 다 잘라가지고 모리아산에 와서 나한테 번제로 바쳐라 그랬을 때 하나님 대체 이게 이랬다 저랬다 하는 겁니까? 내 자녀를 통해서 복 주신다고 해놓고 무슨 말입니까가 아니라 무조건 하고 하나님 앞에 순종해서 믿음의 조상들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후손들은 어떻게 됐습니까? 믿지를 못합니다. 애굽에서 있을 때 그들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열 가지의 재앙을, 그리고 마지막에는 애굽의 모든 장자들을 다 죽이는 것을 눈으로 보게까지 해주었지만은 믿지를 못하고 금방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우리 군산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가장 귀하게 여기시는 것은 하나님을 무조건 하고 믿는 겁니다. 따라서 봅시다. 믿습니다. 하나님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믿되 참 믿음은 어떤 것이냐? 하나님께서 살아 계시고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신다고 하는 것을 믿는 믿음이 참된 믿음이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 죽어있는 돌대가리한테 가서도 그렇게 정성스럽게 빕니다. 그걸 한두 번이 아니라 매년 찾아가서 불공드립니다. 여러분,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얼마나 안타까워요. 그것이 뭐길래 가서 그렇게 두 발 세 발 빌고 돈 갖다 바치고 오만정성 다 합니까? 그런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정말로 하나님이 살아 계신다는 것을 제대로 믿지를 못해요. 하나님은 멀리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와 함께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앞에 가시며 우리의 뒤를 밀어주시고 우리의 옆에서 우리를 일으켜주시는, 그래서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여덟 번째 일어세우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믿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좋은 것으로 함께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이런 의심이 생길 수 있어요. 아니, 아까도 얘기했지만 예수 안 믿는 내 친척들 가운데 떵떵거리고 잘 사는 분들도 많더만, 그리고 내가 하나님 앞에 아무리 기도해도 내 기도가 하나도 상달되는 것이 없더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대, 때를 따라서 우리에게 적절한 은혜를 주십니다. 그리고 내가 바라는 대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 우리에게 꼭 필요한 대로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한 열아무 살 먹은 놈이 칼을 참든 칼을 부모에게 달라고 와서 떼를 쓴다고 봅시다. 여러분, 그 칼을 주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안 되지. 큰일 나지요. 다른 사람 가서 죽이고 그뿐만 아니라 저도 상할 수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아무리 구해도 주어서는 안 될 거 하나님께서 안 주십니다. No, 너는 이것이 필요해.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정말로 깨끗한 마음으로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구하고 난 뒤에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서 우리 마음대로 안 될지라도, 우리 마음대로 부자가 안 될지라도, 우리 마음대로 성공이 안 될지라도, 아, 하나님이 나를 절대로 버리지 아니하시고 나를 이렇게 적절하게 살게 해주시는구나. 그렇게 깨달으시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무엇이든지 믿는다고 막 달라고 해서 주시는 하나님이 절대로 아니에요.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 이것은 하나님께서 언제든지 우리에게 주실 줄을 분명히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믿음이 있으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믿음만 있다고 그냥 입만 뻥긋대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믿음이 있으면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우리의 행동으로 나타나야 되는 것입니다. 아벨, 첫인간 아담과 하와의 두 아들 가운데 작은 아들 아벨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건 뭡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내가 드리는 이 제사를 받으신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양을 잡아서 피 흘려 하나님 앞에 바쳤습니다. 그런데 큰아들 가인은 건들배기입니다. 오늘 또 예수를 믿으면서 건들배기로 믿는 사람들 많이 있어요.
하나님 앞에, 정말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 하나님께서 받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살아가야 된다고 말이죠. 하나님께서 예배 드릴 때 아벨이 제사를 드리면서 믿음으로 드렸기 때문에 놀라운 복을 받았던 것처럼 오늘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믿음으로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으실 줄을 믿습니다. 그리고 예배 드리면 하나님께서 받아주실 줄로 믿습니까? 예배 드리고 나서도 아무 멋대구리도 없어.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가장 먼저 절대로 해야 될 것은 어느 때 어느 장소에 있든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 이것이 첫 번째예요. 근데 어떻게 그런 예배를 드리냐? 믿음으로 하나님이 지금 우리의 찬송을 들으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헌금을 받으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받아주신다고, 그리고 우리를 용서하신다고 믿는 이 믿음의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릴 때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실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노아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 보니까 안 되겠다. 내가 다시 이 백성들을 한번 징벌을 해야 되겠는데 너 나 믿지 않느냐? 그러니 방주를 지어라. 일 년 돼도 수년이 지내도 비가 오지 않습니다. 해만 쨍쨍합니다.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배 만든지 지나가는 사람들이 저 미친 늙은이 좀 봐라고. 저 지금 뭐지도 앉아서 산 꼭대기에서 배 띄우냐? 다 손가락 때리지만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함으로 그와 그 아내와 세 아들과 세 며느리 여덟 명과 그리고 모든 짐승들까지도 다 구원하는 놀라운 은총을 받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는 어떠한 여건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지면 내가 그 말씀을 읽든지 듣든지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내게 주어지면 그것이 오늘 내게 주신 말씀인 줄로 믿으시고 그대로 순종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이 모세는 믿음으로 자기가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고 하는 것을 거부를 했습니다. 얼마나 그도 우리가 가끔 텔레비 같은 것을 보면은 지금도 이집트의 그 유물 뭐 이런 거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 그 당시 세계적인 최대 강국인 이집트의 왕자였으니까 정말로 아싸지요. 그런데 이 모든 거 믿음으로 다 물리쳐버렸습니다.
그리고 바로를 무서워하지 않았습니다. 유월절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홍해를 이백만 명이나 되는 그 모든 백성들과 짐승들을 이끌고 홍해를 육지처럼 건넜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리고성을 일곱 바퀴 날마다 한 바퀴씩 일곱 번, 저녁 일곱 번을 돌므로써 손 하나 끄덕거리지 않아도 여리고성을 무너뜨렸습니다. 오늘 또 우리 앞에는 어떤 문제가 있든지 간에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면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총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여리고성 기생 라합. 여러분 기생이란 거 여러분 잘 알지 않아요? 요새는 기생이란 말 없습니다만은 몸 파는 여자. 여러분 그런데 이 정탐꾼들이 왔을 때에 이 라합이 뭐라고 그럽니까? 우리 이 여리고성의 민족들이 너희 하나님이 하시는 보고 간담이 지금 서늘해져 버렸다. 지금까지 너희들이 오는 길 가운데서 하나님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의 행하심을 보고 우리 민족이 간담이 서늘했어. 내가 당신들을 보호해 줄 테니까 우리 아버지 식구들 그리고 나 좀 구해줘. 믿음으로 믿음으로 구원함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이방 여인인데도 예수님의 축복 가운데 들어갈 수 있는 놀라운 은총을 받았습니다. 여러분이 신분이 어쩌냐가 이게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믿기만 하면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큰 상급을 주시는 하나님 줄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지금 어려운 여건에 놓였습니다. 오직 우리가 해야 될 일과 할 수 있는 일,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하는 겁니다. 믿음으로 코로나를 물리치십시다. 믿음으로 이 백성들을 건지십시다. 우리 한국교회가 여러분 움츠려들어가지고 벌벌 떨지 말고 여러분 하나님 앞에 이번 기회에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믿음으로 기도함으로 이 대통령부터 하나님이 이 백성을 건졌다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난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믿음은 살아있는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는 통로입니다. 그러므로 이번 이 기회가 우리에게 죽음의 그늘이 아니라 하나님이 살아 역사하심을 우리를 통해서 보여주시는 정말로 놀라운 기회가 되기를 바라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제대로 믿고 정말로 하나님의 은총을 구함으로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모든 세상 사람들이 대통령으로부터 모든 사람들이 다 벌벌 떨고 있습니다. 이때 어느 누가 하나님 앞에서 당당하게 말할 수 있사오리까? 오직 믿음으로 비록 기생라합처럼 천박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믿음이 있으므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실 줄을 믿사오니, 오 주님, 우리 군산교회 모든 성도님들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어서 정말로 우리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구하고 행함으로 하나님의 살아 역사하심을 체험하고 증거할 수 있는 귀한 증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 받들어 감사하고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뵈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